죽음 투표 게임. 난 마우스에서 손을 떼고 입이 찢어져라 하품을 했다. 백수 생활도 하루 이틀이지 이 넘쳐나는 시간을 도대체가 어디다 써야 할지 모르겠다. 30이 넘어가면서 이젠 취업 활동도 반쯤 포기하고 될 대로 되란 생각뿐이다. 컴퓨터도 지겨웠지만 특별히 만날 사람도 갈 곳도 없다 보니 별수 없이 다시 마우스를 쥐었다. 이건 뭐지? 스팸만 가득한 메일함을 의미 없이 뒤적이던 중 이상한 제목의 메일이 도착한 것을 발견했다. 죽음 투표 게임. 어디 점집 스팸 메일처럼 보이지는 않았기에 난 메일을 열어봤다. 메일 안에는 링크 주소와 함께 죽음 투표 게임에 대한 룰이 간략히 적혀 있었다. 죽음 투표 게임 1. 해당 링크를 클릭하시면 죽음 투표 게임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2. 참여를 원치 않으시면 즉시 메일을 삭제하십시오. 3. 참여를 원하시면 첨부된 링크를 클릭하십시오. 4. 링크를 클릭하시면 죽음 투표 게임 초대 메일이 주소록에 저장된 3명에게 자동 전송됩니다. 발송자는 표시되지 않습니다. 5. 한번 참여를 결정하셨으면 절대 물을 수 없으며 그 누구에게도 이 게임에 대해 말해선 안 됩니다. 뭔가 불법적인 냄새가 났지만 왠지 재미있을 것 같았다. 살짝 보다가 위험해 보이면 그냥 나와버리면 그만이다. 난 입술에 침을 한번 묻히고 링크를 클릭했다. 링크를 타고 들어가니 전체적으로 어두운 웹페이지 하나가 나왔다. 중앙에는 영상화면 하나가 있었고 하단부에는 0대 0이라는 스코어가 표시되어 있었다. 그리고 빨간색과 파란색의 투표를 하는 듯한 버튼 두 개도 보였다. 그 외에 별다른 눈에 띄는 것은 없었기에 난 영상에 집중했다. 영상에는 낡은 창고처럼 보이는 곳을 비추고 있었다. 영상 뒤쪽에는 커다란 소각로가 보였고 중앙에 널찍한 테이블이 준비되어 있었다. 그 창고를 보고 있자니 어디선가 본 것 같은 느낌이 강하게 들었다. 기억을 더듬고 있을 때 화면에 가면을 쓴 남자의 모습이 나타났다. 남자는 낮은 톤으로 말을 하기 시작했다.
모두들 반갑습니다. 다들 메일을 받고 찾아오셨겠지요. 왠지 익숙한 목소리다. 내가 다시 기억을 더듬는 사이 남자는 다시 이야기를 시작했다. 미리 알려드린 대로 한번 들어오신 이상 절대 중간에 포기하실 수 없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영상은 실시간으로 촬영되고 있으며 게임이 모두 끝날 때까지 일체의 편집이나 중단 없이 그대로 송출됩니다. 여러 가지로 힘든 게임이 될 테니 다들 각오 단단히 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죽음 투표 게임이 무엇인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남자는 자리에서 일어나 천에 쌓인 상자 같은 것 두 개를 테이블 위에 올려놓았다. 이 두 개의 우리 안에는 각각 동물이 한 마리씩 들어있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은 둘 중 한 마리에게만 투표를 하실 수 있습니다. 더 많은 표를 얻은 동물은 안전하게 살아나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표를 적게 받은 동물은 산채로 불구덩이로 던져집니다. 투표 시간은 딱 10분. 잘 생각해서 투표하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경찰에 신고하거나 해서 이 게임을 방해하는 사람이 있으면 앞으로 준비된 모든 동물들이 전부 불구덩이로 던져집니다. 터무니없는 말에 난 생각을 멈추고 영상을 바라보았다. 남자가 천을 벗기자 우리 안에 있는 작은 동물들이 보였다. 자, 첫 번째 게임입니다. 왼쪽 우리에는 귀여운 토끼 한 마리가 있습니다. 오른쪽 우리에는 새끼 고양이 한 마리가 있군요. 과연 어떤 녀석이 불구덩이로 들어갈까요? 투표 결과는 실시간으로 확인 가능하며 마지막 1분 동안만은 볼 수 없도록 가려집니다. 지금부터 투표를 시작합니다. 남자의 말이 끝난과 동시에 화면에 카운트다운이 표시되었다. 이런 미친 게임을 하고 싶지는 않았지만 우리 안에 갇힌 동물들을 보니 마음이 약해졌다. 동물을 너무나도 사랑하는 나는 괜히 허튼 짓 해서 저 아이들이 소각로에 던져지게 하고 싶지는 않았다. 어떻게 해야 할까? 그때 0대 0이었던 스코어의 숫자가 빠른 속도로 올라가는 것이 보였다. 12대 16, 32대 29, 64대 63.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사람이 몇 명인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내 생각 이상으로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는 것 같았다. 9분이 지나 스코어가 가려질 때까지 난 결정을 못하고 있었다. 투표가 끝나기 직전에야 고민 끝에 눈을 딱 감고 버튼 하나를 눌렀다. 네, 10분이 지났습니다. 투표를 종료합니다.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귀여운 토끼에 투표해 주신 분이 378명. 남자는 반응을 지켜보는 듯 잠시 침묵을 지키다가 천천히 입을 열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새끼 고양이에 투표해 주신 분이 383명. 간발의 차이로 우리의 고양이가 승리했습니다. 나도 모르게 안도의 한숨을 쉬었다. 하지만 이내 긴장을 하며 남자의 움직임을 주시했다. 그럼 규칙대로 패배한 토끼는 불구덩이로 들어가겠습니다. 남자는 전혀 주저하지 않고 우리에서 토끼를 꺼내었다. 그리곤 토끼가 잘 보이도록 카메라에 가까이 가져와서 보여준 뒤 그대로 소각로 안으로 던져 넣었다. 충격적인 모습에 난 입을 벌리고 화면만 바라봤다. 솔직히 설마 했는데 저 미친 녀석이 정말로 불구덩이에 던져버렸다. 목적이 무엇인지 정확히 모르겠지만 이 게임은 단순히 장난이 아니었다. 난 잔뜩 긴장한 채로 화면을 주시했다. 불 속에 어렴풋이 보이는 검은 형체를 보니 마치 내가 죽인 것 같은 죄책감이 들었다. 아마도 게임에 참여한 모든 사람들이 다 같은 생각일 것이다. 활활 타오르는 불길을 잠시 바라보던 남자는 자리에 앉으며 입을 열었다. 네, 이걸로 첫 번째 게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게임은 잠시 후에 시작합니다. 남자는 가면을 고쳐 쓰곤 오른손 새끼손가락을 주물렀다. 남자의 그 행동을 보자 떠오르는 사람이 있었다. 오래전 우리 동네에서 애완동물 가게를 했던 남자. 동물들을 구경하기 위해 가끔 들렸기에 그 남자와는 안면이 있었다. 하지만 어느 날 가게에 불이 나는 바람에 가게가 문을 닫았다. 소문에 의하면 가게 주인인 그 남자가 일부러 불을 내서 동물들을 죽인 거라고 했다. 내겐 상당히 끔찍한 사건이었기에 아직 기억하고 있었다. 그 남자의 버릇이 새끼손가락을 주무르는 것이었다. 그러고 보니 저 창고, 그 가게의 창고 같다. 난 망설이지 않고 자리에서 일어났다. 내가 이 미친 짓을 멈출 수 있을 것 같았다. 그 창고로 쳐들어가서 남자를 제압하고 불쌍한 동물들을 풀어주는 거다. 죄 없는 동물들이 더 죽어나가기 전에 서둘러 저 남자를 처리해야 한다. 난 기억을 되살려 그 가게가 있는 곳으로 달려갔다. 다행히 가게 문은 열려 있었다. 발소리를 내지 않기 위해 조심하며 조심스레 창고가 있는 지하실로 향했다. 창고 문 안에서 그 남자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네, 세 번째 투표가 끝났습니다. 이번엔 우리의 말티즈가 승리했습니다. 그럼 패자는 바로 불구덩이에 던져넣도록 하겠습니다. 그 말에 난 망설일 것도 없이 바로 문을 박차고 안으로 뛰어들어갔다. 화면으로 보던 그 광경이 눈앞에 보인다 생각한 순간 머리 위에서 느껴지는 둔탁한 충격에 난 그대로 정신을 잃었다. 정신을 차렸을 땐 이미 책상 옆에 있던 의자에 묶여 있었다. 아무래도 문 위에 트랩이 설치되어 있었던 모양이다. 섣부른 내 행동에 화가 났지만 이제 와선 어쩔 수 없는 일이었다. 고개를 돌려보니 남자가 가면 쓴 얼굴로 나를 바라보고 있었다. 드디어 첫 번째 게스트가 정신을 차리셨군요. 자, 그럼 이쯤에서 제 이야기를 해볼까요? 왜 이런 게임을 시작했는지, 왜 여기 묶여있는 게스트가 필요했는지 말입니다. 남자는 나 같은 사람이 올 것을 알고 있었던 것 같다. 아니, 기다리고 있었다는 것이 맞는 이야기 같았다. 남자는 극적인 동작을 취하며 말을 이어갔다. 전 동물들을 아주 아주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애완동물 가게를 하게 되었었죠. 하지만 불의의 사고로 가게에 불이 나버린 겁니다. 늦은 시간에 갑작스레 난 큰 불이었습니다. 가게 안에서 자던 저는 정말 기적적으로 살아나올 수 있었습니다.
물론 멀쩡하지는 못했죠. 남자는 가면을 살짝 내려 끔찍한 화상 자국들을 보여줬다. 간신히 살아났지만 전 차라리 죽었어야 했습니다. 얼굴이 망가지고 가게를 잃고 사랑하는 동물들을 다 잃은 저에게 돌아오는 것은 위로의 한마디가 아니라 비난이었습니다. 죄 없는 동물들을 죽게 했다는 게 이유였습니다. 힘들었죠. 동물들이 죽은 건 저도 심장이 찢어질 정도로 슬픈 일인데 그걸 제 잘못이라고 비난하다니요. 심지어 제가 일부러 불을 질러 동물들을 죽였다는 이야기까지 돌더군요. 남자는 잠시 나를 노려보곤 다시 카메라를 보며 말을 이었다. 동물들은 물론 중요합니다. 소중하죠. 하지만 인간보다 더 중요할까요? 사람들에겐 저보다 동물들이 더 중요했던 걸까요? 분명 많은 사람들이 그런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그래서 준비한 것이 이 게임이죠. 죄 없는 동물들을 구하기 위해 달려온 정의의 사도. 멋진 사람 같겠지만 이 사람도 저를 비난하고 욕했던 사람 중 한 명일 게 분명합니다. 과연 이 사람은 자기 목숨보다 동물들의 목숨이 중요할까요? 그건 아닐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이 사람과 동물 중 어떤 목숨이 더 소중할까요? 남자는 의미심장하게 말하곤 자리에서 일어나 양팔을 벌리고 말했다. 자, 그럼 마지막 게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게임은 스케일이 좀 큽니다. 집중해 주세요. 좌측에는 동물을 구하기 위해 왔던 청년이 있습니다. 아쉽게도 그리 잘생기지는 않았군요. 그리고 우측에는 지금까지 준비한 모든 동물들이 있습니다. 다들 겁에 질려 눈이 동그래져 있군요. 건너편을 보니 우리 안에 웅크리고 있는 동물들이 보였다. 자, 여러분의 마음 가는 대로 행동해 주세요. 왼쪽에 있는 청년이냐, 아니면 여러 마리의 동물들이냐. 지금부터 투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남자의 말이 끝나자 내 눈앞에 있는 화면에 투표 결과가 실시간으로 나타났다. 숫자는 이미 확연하게 차이가 나고 있었다. 사람들은 전혀 망설임 없이 동물들에게 표를 날리고 있었다.
믿을 수 없는 광경에 남자를 바라보았다. 남자는 그럴 줄 알았다는 듯이 사악한 미소를 지으며 날 바라보고 있었다.